라비나카 반갑습니다. 해춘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용암 가고일 킹 토드마 공략 영상입니다. 패턴이라고 할 것도 없는 좀 단순한 보스입니다. 기 모았다가 직선기 사용 후 밑에 장판을 까는 것인데, 장판은 피하지 못하는데 직선기는 아마 쉽게 다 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토드마를 못 잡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가 아마도 딜 부족이실 텐데, 이 부분에 대한 팁이랑 플레이 시 유용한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 타임 이후에 방어력이 매우 단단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어력 감소 패시브가 붙어있는 그랑 웨폰들이 유용한데, 예를 들어서 이거 SSR 사마엘, 하지만 당연히 전 없고요. 사마엘이 없으시면은 헥토르의 방어력 감소 스킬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
선생님의 전성기는 언제입니까?
팀 구성은 일단 탱의 필요가 없습니다. 탱의 필요가 없고 극딜 3명으로 파티를 꾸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세리아드, 라스, 라마리엘을 데려갔습니다. 저는 라마리엘을 잘 키우지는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라마리엘을 데려가게 되었습니다. 제 메인 딜러는 세리아드였습니다. 아티팩트 또한 방어나 HP 위주 말고 공격력 증가, 데미지 증가용으로 꽉꽉 채워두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제 플레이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고일은 타겟팅된 플레이어만 졸졸 따라다니므로 타겟팅된 플레이어를 컨트롤 하시면서 마치 롤 원딜 kiting 하듯이 딜을 넣으시면 됩니다. 롤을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실 수 있으니까 그냥 피해 다니면서 요리조리 총총총 원거리에서 공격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직선기 이후 바닥에 장판을 까는데, 이 장판은 제가 아마 못 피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데미지가 들어오기는 하는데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 포션으로 버틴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 타임 이후에 가고일의 방어력이 굉장히 강해지므로 아이샤 변신 스킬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합니다. 어쨌거나 핵심은 타겟팅된 플레이어를 요리조리 컨트롤 하시면서 딜을 우겨 넣으시면 되는 간단한 보스입니다. 그리고 탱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딜 3명으로 파티를 꾸리셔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뒤는 제 플레이 영상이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나카. 자, 용암 가고일 킹 토드마 공략 시작하겠습니다. 토드마에게 타겟팅된 캐릭터를 컨트롤 해주시면서 계속 움직여 주시면서 딜을 넣으시면 됩니다.
화염의 결계가 녹아내렸어.
제일 처음에 타겟팅 된 애를 이제
거기에서 몬스터가 튀어나왔어.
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얘가 지금 타겟팅이 됐죠? 얘를 컨트롤 해주시면서 파이팅.
저 공격에 맞으면 숯더미가 되겠군. 넘어뜨리고 용암 공격이라 악랄하네.
이제 라스로 바뀌었고 얘를 이제 파이팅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바뀌었고
그만. 아직이야.
첫 브레이크 이후로 애가 갑자기 방어력이 엄청 세져가지고 반각 아이템 쓰면 좋은데 제가 반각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후로 엄청 세지거든요. 방어력이 엄청 강해지는데
함께해요. 빵야 빵야. 정신 차려요. 고귀한 힘을
반각 아이템이 없어도 그냥 파이팅만 잘해주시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좀 제가 파이팅 좀 잘 못하고 있죠? 근데 <laughs>
약해지면 안 돼.
라스로 파이팅이 바꾸고 타겟팅 된 애를 요리조리 돌리시면서 이 직선기만 피하시면 돼요. 별거 없습니다. 그리고 딜러 스펙이 중요하긴 한데 제 딜러 스펙은 아주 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변신 무기도 많으실 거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이 가능합니다. 지금 반각 무기가 없는데도 충분히 잡고 있잖아요. 그냥 파이팅만 잘해주시면 돼요. 이리저리 타겟팅 된 애를 돌려주시면서 잡으시면 됩니다. 반각 무기가 없어도 그냥 파이팅만 잘해주시면 이렇게 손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네?
좋았어.